안녕하세요, 부남입니다. 오늘은 마파두부를 만들 건데요. 같이 한번 가보시죠. 이제 마파두부를 만들 건데요. 일단은 아까 재료를 다 준비를 해놨어요, 미리. 이래서 마파두부 소스를 어, 인터넷 시중에서 구할, 구하기가 막 쉽거든요. 그냥 소스를 먼저 넣어요. 저희 보통 한 세 숟가락 정도 양의 두부 한 모랑 두부 한 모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우선 소스를 먼저 어, 달군 물에다가 이렇게 데워서 저어주면 돼요. 다음 파를 같이 넣어요. 파. 엄청 간단하거든요. 파, 손질한 파를 소스와 함께 이렇게 같이 이렇게 넣어줘요. 그리고 다시 저어줘요. 골고루 섞이도록 해서. 그래서 몇 분, 얼마나 먹죠, 요거?
파기름 나오는 거.
파기름, 예?
이게 수분이 없어지면서, 수분이 나오면서 파기름이 생겨요.
어, 파기름 생길 때까지 한대요. 예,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 기름이 나올 때까지, 어, 적당히 이제, 예, 볶고 난 후에 이제 두부를 넣을 거예요. 이제 입성을 할 거예요. 자, 두부를 이렇게 넣어주고, 아따, 맛있겠다. 벌써부터 냄새가 장난 아니구만. 아, 진짜 이거는 다른 게 아니고, 이건 소주 각이에요, 소주 각. 소주 안주, 완전히 안주예요, 이게. 와, 안 먹어보면 마, 말을 하지 말아야지. 정말 맛있거든요. 제가 원래 마파두부를 그, 그다지 좋아하질 않았는데요. 아, 이번에 소스를 바꾸면서 완전히 맛있게 됐습니다. 중국식으로. 제가 중국 상해에서 이 마파두부용 이제 소스를 구입을 하거든요. 그래서 적절히 이제 또 집에 와서 배합을 해요. 해서 지금 소스를 만들어서 하는데, 어, 한번 이게 중독이 되면 헤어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네, 계속 이렇게 저어주다가요, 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익으면요, 익으면 여기다가 이제,
익으면이 아니라 <laughs> 기름이 다 묻으면.
아, 기름이 다
두부에 골고루 묻으면.
골고루 묻어야 돼요, 일단은. 예. 이제 기름이 어느 정도 나오면요, 이제 물하고, 네, 맨 마지막에, 예, 맨 마지막에 전분가루를 이렇게 딱 부어줄 거예요.
물만
근데 지금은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어, 졸인다 그래야 되나?
자작, 자작하게 졸여.
아, 자작하게. 자작하게 조, 조리, 졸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약불.
약불로.
끝.
끝! 좀만 더 기다리세요.
자, 마파두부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 두부가 약간 남아서, 네, 두부를 부치고 있습니다. 같이 이렇게, 어, 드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계속해서, 네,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돼가는데요. 전문가루를, 아, 전분물을 풀어서 이제 넣을 거예요. 네, 양을 어느 정도 맞춰서 같이 넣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기호에 따라서 물을 조금 더 넣어주셔도 돼요. 자, 물을 준비해서 물을 같이 모자라면 물 넣고, 아, 괜찮은 것 같으면 그냥 그대로 드셔도 되고요. 어우, 너무너무 맛있겠다. 자, 마파두부는 끝이 났고요. 네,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옮기기 전에 어, 두부도 아주 잘 구워지고 있고요. 이게 완성된 마파두부인데요. 그냥 이대로 담고 하기에는 모양이 이쁘지 않죠? 이쁘게 한번 담아서 한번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야, 이 마파두부하고 두부하고 이렇게 완성이 된대요. 어, 생각보다 만들기가 쉬워요. 여러분 생각하는 것보다 진짜 만들기 쉬워. 단지 시간만 걸리는 거죠. 졸일 때 시간만 걸릴 뿐이죠. 어, 만들기는, 조리하기는 정말 쉽습니다. 아, 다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네, 다져진 파, 파하고, 그 다음에 마파두부 소스하고 섞어서, 어, 파기름이 나올 때까지 볶아요. 두 번째, 네, 계속 졸여요. 어떻게? 삼십 분 동안. 네, 그리고 세 번째, 나중에 전분을 넣어서 적당한 농도로, 어, 본인 취향에 맞춰서, 예, 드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제는 저희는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